여러분, 피아노를 누가 발명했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항상 보는 피아노지만 그것을 만든 사람이 누구냐고 물으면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피아노를 처음 발명한 사람에 대해서는 논란이 좀 있습니다마는 이탈리아의 바르톨로메오 크리스토포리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었다고 하는 것이 거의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가 1709년에 피렌체에서 고안해낸 그라베첸발로 콜 피아노 에 포르테라는 건반 악기가 최초의 피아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하도 이름이 길어서 다시 물어보면 앞에 있는 한마디도 기억을 못합니다. 그라베첸발로 콜 피아노 에 포르테라고 하는 긴 건반 악기가 최초의 피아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피아노 건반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갈수록 태산이죠. 피아노 연주자가 아니면 이것도 대부분이 모를 것입니다. 현재 피아노 건반은 흰 건반이 52개, 검은 건반이 36개로서 총 88개입니다. 인간의 귀로 들을 수 있는 음의 가청 범위는 20Hz에서 2만 Hz라고 하는데, 인간의 뇌에서 구별할 수 있는 최고 주파수는 약 4000Hz 정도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피아노의 건반수를 더 늘려서 그 범위를 확장한다고 하더라도 인간의 귀에는 추가된 음이 음악적으로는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건반수를 100개, 200개로 늘려도 거기서 나는 소리를 우리 인간의 귀로는 다 수용할 수가 없어서 가장 좋은 음악으로 들릴 수 있는 건반 88개만을 건반 수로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름다운 피아노 음악을 연주하고 듣기 위해서는 건반의 조화가 있어야 합니다.
아무 건반이나 두들긴다고 해서 음악이 되는 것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즉흥 환상곡, 쇼팽이 작곡한 즉흥 환상곡을 연주하기 위해서는 수년 동안 피나는 연습을 해야 하고 88개의 건반에서 나오는 음이 아름다운 화음을 이루도록 해야 음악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피아노 연주자, 오르간 연주자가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냈는데 전혀 연습도 하지 않고 피아노 앞에 앉아 마음 내키는 대로 건반을 두드리면 즉흥 장난곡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하나의 아름다운 피아노 음악이 탄생하려면 반드시 음과 음의 조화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음악 부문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죠. 미술도 그렇고 운동경기도 그렇고 무용도 그렇습니다. 이 땅에 아름다운 것들이 많지만 생각해보면 그 모든 아름다움은 조화에서 옵니다. 낮과 밤의 조화, 땅과 바다의 조화, 식물과 동물의 조화, 자연과 사람의 조화, 그리고 남자와 여자의 조화까지 서로 조화를 이룰 때 아름다운 것입니다. 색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색깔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빨간색은 아주 열정적이고 강렬한 느낌을 주어서 좋습니다. 하지만 빨간색이 아무리 좋아도 온 세상이 빨간색으로만 칠해져 있다면 아마 사람들이 전부 다 미치고 펄쩍 뛸 것입니다. 또 파란색이 아무리 시원하고 상쾌하다 할지라도 온 세상을 파란색으로만 칠해놓는다면 아마 모든 사람들이 새파랗게 질려버리고 우울증에 빠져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모든 만물이 조화를 이루도록 색깔도 얼마나 다양하게 만드셨는지 모릅니다. 무지개 색깔까지 빨주노파 파남보로 만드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조화의 하나님이십니다. 조화를 통해서 아름다움을 창조하시고 조화를 통해서 행복을 노래하게 하시고 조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는 자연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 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복이 되게 하고 늘 행복을 노래하려면 우리의 삶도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본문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에는 조화를 잃은 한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비유가 주는 교훈이 참으로 귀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마을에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좋은 집에서 좋은 옷 입고 좋은 음식 먹고 호화롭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와는 아주 대조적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부잣집 대문 앞에 살던 병든 거지 나사로입니다. 거지 나사로가 얼마나 형편없이 살았던지 몸에 부스럼이 나서 부자의 대문 앞에 드러누우면 개들이 와서 그 부스럼 난 곳을 핥아먹을 정도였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삶은 너무나 대조적이었습니다. 그 후에 두 사람이 죽어서 하늘나라에 갔습니다. 부자는 불꽃이 타오르는 지옥에 들어갔고 가난한 나사로는 천사들의 들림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지옥에서 고통을 겪고 있던 부자가 도저히 견딜 수 없게 되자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간청했습니다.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좀 서늘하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한마디로 거절했습니다. 한번 지옥과 천국으로 갈라지면 더 이상 왕래할 수가 없느니라, 안 되느니라. 체념한 부자는 이제 다른 곳으로 부탁을 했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여기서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세상에 있는 저의 다섯 형제들만큼은 이곳 지옥에 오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나사로를 지상에 보내어 이 소식을 우리 형제들에게 좀 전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부자는 그 소원조차도 이룰 수가 없게 되었지요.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삶의 조화를 잃어버린 부자는 이 세상에 가장 귀한 것을 잃어버리고서 인생 대실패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은 부자의 문제점을 찾아보는 동시에 우리가 한 생을 살면서 어떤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생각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한 생을 살면서 어떤 조화를 이루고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로 영혼과 육체의 조화가 있어야 합니다. 본문의 부자는 육체적으로 아주 풍요롭게 살았습니다. 잘 먹고 잘 입고 편안하게 살았습니다. 마음껏 향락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메말라 있었고 한없이 초라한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영적인 생활을 전혀 즐길 줄 몰랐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영혼과 육체의 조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겠습니까? 자꾸 비틀거리고 방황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만 해도 집집마다 물지개가 많았습니다. 동네 공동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 먹어야 했기 때문에 집집마다 물지개를 구비해 놓고 수시로 그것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물지개를 질 때는 몇 가지 유의사항을 지켜야 했습니다. 첫째로 물지개는 무엇보다도 중심을 잘 잡아야 합니다.
중심을 잡지 못하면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제대로 걷지를 못합니다. 또 중심이 흔들리면 좌우 물통이 요동을 치고 결국은 물을 다 쏟고 맙니다. 그래서 중심을 잘 잡아야 합니다. 둘째로 물지개를 질 때는 언제나 허리를 굽혀야 합니다. 허리를 빳빳이 세운다든가 뒤로 젖히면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적당히 허리를 굽혀야 무게를 견딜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셋째로 물지개는 균형과 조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좌우 물통에는 언제나 물이 비슷하게 담겨 있어야 합니다. 어느 한쪽에 물을 많이 담게 되면 그쪽으로 기울어져서 힘은 힘대로 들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물지개를 질 때는 반드시 좌우 물통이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물지개의 물통처럼 우리의 영혼과 육체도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어느 한쪽에만 치우치면 절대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우리의 육체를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그 다음에 육체 속에 영혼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영과 육이 결합된 생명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이 영과 육은 분리될 때가 있죠. 그 순간이 바로 죽음을 맞이하는 시간입니다. 죽음을 맞이해서 영과 육이 분리되면 육체는 다시 흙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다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고 영원히 고통을 받거나 영원히 행복을 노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본체는 썩어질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되는 영혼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는 육체의 풍요는 가지고 있었지만 영적인 풍요가 없었습니다. 육체의 만족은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나 영적인 만족은 전혀 갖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비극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은 지금도 어느 한쪽만 잘되기를 바라시지 않습니다. 영과 육이 다 잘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갈 때 영과 육이 다 잘 될 수 있습니까? 먼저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지금까지 걸음걸음 인도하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 안에서만 참 안식을 누릴 수가 있고, 그분 안에서만 참 평강을 누릴 수가 있고, 그분 안에서만 능력 있게 살 수가 있고, 그분 안에서만 하늘의 영원한 세계를 볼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과 육이 다 잘 되려면 먼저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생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생활 자체가 예배가 되어야 영과 육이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기서 산 제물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생활로 드리는 예배를 뜻합니다. 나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의 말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의 행동 하나하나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곧 생활 예배입니다. 이렇게 생활로 드리는 예배가 있을 때 영과 육이 조화를 이루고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도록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삶 자체가 예배가 되고 그로 인해 영과 육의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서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나와 너의 조화가 있어야 합니다. 부자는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 배만 채우는데 급급했죠. 자기 대문 앞에 쓰러져 있는 거지 나사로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 거지가 병으로 신음을 하든 말든 굶어서 쓰러져 있든 말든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기만 복받고 자기만 대접받고 자기만 잘되면 그것으로 만족했습니다. 부자에게는 나와 너의 조화가 없었습니다. 나도 잘 살고 너도 잘 살아야 한다라는 의식이 없어서 삶의 균형과 조화를 상실해버리고 말았는데 바로 그것이 그를 실패자로 만든 것입니다. 요즘 아프리카에서 계속 쿠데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니제르에서 쿠데타가 일어나더니 최근에는 가봉에서 군부가 들고 일어나 국가 권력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그런데 가봉 국민들은 군부 지도자인 브리스 올리기 응구마 장군을 열렬히 환영했고 마침내 응구마 장군은 대통령으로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봉고 대통령은 무려 42년간을 장기 집권한 아버지 오마루 봉고에 이어서 또다시 14년간을 통치해 오다가 이번에 하야를 하게 된 것입니다. 가봉의 주요 수출원은 석유인데 아프리카에서는 상당히 잘 사는 편입니다. 그런데 빈부의 격차가 심해서 빈곤층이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나 되어 국민들의 불만이 많았던 것입니다. 일부 특권층이 검은 돈을 챙기고 자기들의 배만 채우고 사니까 한쪽에서는 웃고 있지만 한쪽에서는 피눈물을 흘리며 살아가야 했던 거예요.
어제 뉴스를 보니까 그 전 대통령은 자기 개인 자동차를 무려 180대나 소유하고 있었다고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자동차가 무슨 180대나 필요합니까? 백성들은 굶어서 피눈물을 흘리는데 대통령은 혼자만 몽땅 모든 돈을 다 긁어 모아가지고 사치를 하는데 자동차를 180대나 굴리면서 살았다고 하니 백성들이 그냥 두겠습니까? 백성들의 탄식 소리는 높아갖고 그것을 이용해서 한 장군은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쟁취했습니다. 그들에게는요, 나와 너의 조화가 없었던 거예요. 바로 이것이 비극을 초래했던 것이죠. 어디서든 나만 생각하고 나만 잘 되면 행복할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이웃을 사랑할 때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줄곧 말씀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돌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범사에 너희에게 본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서로 돕는 사랑을 통해서 나와 너의 조화를 이루고 그 속에서 행복을 노래하라는 것입니다. 현대를 가리켜 물질 만능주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돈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하면서 돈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나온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산부인과 병원에서 한 산모가 아기를 낳게 되었는데 아기가 영 나오지를 않더랍니다. 산모는 진통 때문에 말할 수 없이 괴로워하고 야단이 났습니다. 그때 의사 선생님이 한마디 딱 하니까 아기가 쑥 나오더래요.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아가야 나오너라, 내가 돈 많이 줄게. 그랬더니 나오더라는 거예요. 아가야 나오너라 달맞이 가자가 아니었고 아가야 나오너라 돈 많이 줄게 였다는데 그 말 한번 하니까 아기도 쑥 나오더라는 거예요. 누가 만들어낸 얘기인지는 모르지만 이는 돈이 우상이 된 현대사회를 통렬하게 고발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다 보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돈에 가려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 못 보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도 못 봅니다. 자기 자신 외에는 아무도 못 봅니다. 바로 거기서 나와 너의 조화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확실하게 보이고 이웃이 확실하게 보입니까? 먼저 하나님을 크게 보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웃도 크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크게 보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반드시 이웃도 크게 보이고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서 나와 너의 조화가 이루어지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과 내일의 조화가 있어야 합니다. 부자는 오늘만을 생각하며 호의호식하고 즐겁게 살았지만 내일이 없었습니다. 그 결과 지옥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부자에게는 오늘과 내일의 조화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한 생을 살되 영원한 승리자가 되려면 오늘과 내일의 조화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과 내일의 조화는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역사와의 조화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와의 조화입니다. 먼저 역사와의 조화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100년, 200년, 300년 후에 우리의 후손들이 아, 그때 우리의 조상들은 참 잘 살았어 하고 평가할 수 있도록 오늘을 우리가 잘 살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만을 생각하는 근시안적인 안목으로 살지 않고 내일에 대한 안목을 가지고서 오늘 최선을 다해 살아갈 때 우리는 역사와의 조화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무분별한 소비를 하지 않고 땅과 바다를 오염시키는 일을 하지 않고 이 지구를 잘 보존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줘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100년, 200년을 내다보고 오늘을 의미 있게 살아갈 때 역사와의 조화가 이루어지고 우리 하나님 예비하신 복을 우리가 충만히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와의 조화가 있어야 합니다. 부자는 이 세상에서 잘 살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는 지옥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 나라와의 조화를 이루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세월은 기껏해야 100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생활은 영원입니다. 여러분, 영원과 100년이 얼마나 많은 차이가 납니까? 수치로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더 큰 비중을 두어야 하겠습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는 복은 오늘의 짧은 인생으로 결정합니다. 나그네 인생을 살면서 예수를 구주로 믿고 오늘을 의미 있게 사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되고, 예수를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사는 자는 영원히 지옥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잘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장차 하늘나라에 가서 인생 결산할 것을 생각하며 오늘을 잘 살아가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스웨덴의 알프레드 노벨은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해서 큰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떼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1882년 어느 날 프랑스 파리를 여행하다가 호텔에서 조간신문을 펼쳐보니까 사회면 톱뉴스로 이런 기사가 실려 있었습니다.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한 화학의 왕 알프레드 노벨이 어제 저녁 심장마비로 사망하다. 자기가 사망했다는 기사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벨은 정말로 자기가 죽었는지 팔을 한번 꼬집어 보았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 형이 죽었는데 이름이 비슷한 자기가 죽었다고 잘못 보도했던 것입니다. 그 신문에는 자기 일대기에 대한 기사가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알프레드 노벨, 그는 화약을 발명하여 무수한 전쟁터에서 그 어느 시대보다도 더 참혹한 전쟁을 하게 만들었다. 화약을 발명하여 광산에서 아주 유용하게 썼지만 때로는 강도들에게 이용되어서 범죄의 도구가 되었다. 이런 것을 만들어 팔아서 노벨은 거부가 되었고 이제 그는 세상을 떠났다. 노벨은 자기에 대한 평가가 너무나 형편없는 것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루 종일 외출도 하지 않고 깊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 진짜로 내가 죽었다면 하나님은 장차 나를 어떻게 심판하실까? 그 자리에서 노벨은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야 하겠구나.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 내일의 세계에 영원히 남게 될 그 일을 하며 오늘을 살아야 되겠구나. 그리고는 이 세상에 영원히 남게 될 노벨상을 제정했습니다. 세계 평화와 과학 발전에 크게 기여한 사람들에게 주는 상을 제정하고 자기가 가진 것을 다 내어주었습니다. 그는 내일을 위해서 참으로 값진 투자를 했고 그 결과 노벨상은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가장 귀한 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서로 조화를 이룰 때 아름다움이 있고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생을 살아가면서 삶의 조화가 있어야 아름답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영과 육의 조화, 나와 너의 조화, 오늘과 내일의 조화가 있어서 한 생을 성공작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큰 상 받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